어, 그래서 멜라니 클라인이 우선 프로이드가 어, 후기에 가졌던 어, death instinct라고 하는 죽음 본능 이론을 철저하게 자기 이론의 기반으로 삼으면서 어, 특히 어, 유아에 대한 이해, 어린아이들이 어, fear of annihilation이라고 하는 멸절 불안과 관련돼서 어, persecutory anxiety, 그러니까 박해 불안이 어떻게 형성되는가. 그래서 어떤 어, 좋은 젖과 나쁜 젖을 구별해야 됐던 것. 나중에는 이걸 통합해 나가는 과정. 그래서 어, 초기에 나쁜 젖과 좋은 젖이 각각 따로 있는 젖이라고 아이가 느끼면서 좋은 젖은 나쁜 젖으로부터 자기를 보호해주는 젖이고, 그래서 이걸 같이 섞으면 안 되는 거죠. 이상화된 어떤 좋은 젖이 있고 아주 극렬하게 나쁜 나쁜 젖이 있겠죠. 어, 여기서 breast라는 게 어, 이 good, good breast하고 bad breast, 어떤 good forces하고 bad forces, 어떤 면에서 우리가 보는 이원론이 여기도 적용되는 거죠. 어, 우리가 계속 성선설, 성악설 뭐 이런데 선과 악이 하나에 섞여 있다고 하는 것. 어떤 어, 이게 판타지 이론으로 가지, 가지고 있지만 인간 본성에 대한 어떤 또 어, 과거에 논쟁됐던 것들이 여기에 또 이, 각각 다른 모습으로 드러났다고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정신분석적인 시각에서는 이 두 가지 schizoid하고 어, paranoid한 어, paranoid schizoid position이라고 하는 것은 통합되지 않은 상태, 좋은 대상과 나쁜 대상이 각각 다른 대상이라고 하는데 실제는 엄마의 젖은 하나의 젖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면 아이는 엄마의 젖을 통째로 삼켜버리고 파괴해버리고 싶은 욕망, 아까 죽음 본능을 가지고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떤 시기심이라고 하는 건, envy라고 하는 건 어떤 정서냐면 좋은 것을 내가 용납할 수 없는 거예요. 엄마의 젖은 너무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걸 파괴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아주 비극이라는 거예요. envy라고 하는 것은 뭐가 뭘 나쁜 것이기 때문에 파괴하는 게 아니고 너무 좋은 것이어서 그걸 파괴하겠다 하는 것이 이래 인간에게 숨겨져 있는 아주 깊은 정서인데, 아, 이게 아마 어른이 돼서도 이 envy라고 하는 것을 벗어나지 못하면 엄청난 파괴력으로 대인관계 속에 큰 독소로 작용을 하게 되죠. 그래서 depressive position으로 간다는 얘기는 지금까지 자기가 수없이 파괴했던 이 젖이 사실은 어, 자기에게 나쁜 젖이어서 좋은 젖이어서 어쨌든 자기의 갈등 구조 속에서 좋은 것 나쁜 걸 다 파괴했는데 이 젖이 하나의 젖이에요. Bad object, good, good breast, bad breast인데 자기를 지지하고 있는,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오는데 도와줬던 엄마의 젖을 자기는 계속해서 파괴하기도 하고 끊임없이 분노를 투사했던 거죠. 그러니까 분노와 persecutory한 anxiety 때문에 이 두 가지 프로이드의 이론 속에 죽음 본능과 삶의 본능이 있기 때문에 한쪽에서는 사랑이 있고 한쪽에서는 aggression이 있는데 이 두 가지가 다 각각 다양한 형태로 어린 시절에 영향을 미치는데 이 그래서 자기 aggression의 대상과 어쩌면 자기 love의 대상을 따로따로 쪼개놨는데 궁극적으로는 이게 하나라는 것 때문에 자기가 이 좋은 젖에 어떤 나쁜 이 그, 이 breast에 대해서 결국은 자기가 공격했던 것, 파괴하려고 했던 것에 대한 guilty feeling이 온다는 얘기죠. 이게 죄의식에 싹 든다는 얘기. 그래서 이 superego가 원시적인 superego들이 이제 또 생겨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depressive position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한테 있는 좋은 부분과 나쁜 부분이 하나에서 출발한다. 이게 whole breast, 엄마가 하나의 엄마로 통합된다고 하는 점에서 어, 어떠면 어, 아이의 발달 과정에서 아주 중요한 지점이죠. 그런데 멜라니 클라인이 이 편집 분열적 자리라고 얘기를 하고 우울적 자리라고 하는 것은 발달 단계의 일 단계, 이 단계가 아니란 그런 개념이에요. 그래서 어떨 때 우리가 paranoid schizoid한 포지션에서 그 다음 우울적 자리로 처음에 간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뒤에 계속 어, 한번 발달했으니까 그 뒤로는 paranoid한 지점으로 돌아오지 않는 게 아니고 어느 시점에 가면 depressive position에서 다시 또 paranoid schizoid position으로 가는 경우, 그래서 다시 회복해 내는 경우, 이게 순환된다고 하는 것. 마치 우리 경제가 한번 잘 발달시키면 그 뒤에 계속해서 번영이 있는 게 아니고 어떤 침체기와 호황기가 번갈아 가는 것처럼 어떤 면에서 이 삶 자체 속에서도 어떤 때는 인격 통합이, 어쩌면 이 통합이 consolidation이 이루어졌다가 다시 또 쪼개져요.
어, 어, 그래서 어, 이, 이런 것 paranoid schizoid position에 있다가 우울적 자리에 갔지만 또 우울적 자리에 있으면서 또 거기에서 또 새로운 좌절들이 생기고 힘든 과정이 생기면 또 심리적으로는 또 어, paranoid한 시점으로 다시 regression이 일어나는. 그래서 또 정신 차려서 depressive position으로 가고 어, 이제 이런 것들을 처음 어, 어, 클라인의 개념을 가지고 후기 Kleinian들은 어, 이것은 계속해서 우리가 성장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불가피하다고 봐요. 이건 한 번이 아니고 살면서 어, 우리가 어, 어쩌면 여러분들 자동차를 세울 때 평지에 주차장이 있기도 하지만 고, 고층 주차장이 있죠. 고층 주차장이 있으면 어때요? 차가 뱅뱅 돌아가면서 위에 올라가죠. 그래서 이게 계속 같이 가는데 같은 지점에 있는 것 같은데 어때요? 어떠면 좌표상으로 볼 때 한쪽에서는 그러니까 동서로 치면은 같은 자리에 있어요. 그런데 높이로 치면은 층이 올라가죠. 그래서 인간이 발달하면서 반복하고 있는 것 같은데 조금 더 높은 지점에서 통합이 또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어, depressive position이라고 하는 것, 어떤 종합적인 자리를 이룬다고 그래서 어, 편집 분열 자리를 벗어나서 우울적 자리로 가서 이제 좀 괜찮아졌다고 하지만 또 다른 도전이 생기면서 또다시 편집 분열로 갔다가 그 다음에 또 극복해내는 이 과정이 어떤 이 프로세스 자체는 반복인데 실제 인격적인 성장은 계속된다는 거예요. 잘 되면 같은 과정 도전은 계속 되지만 여러분들이 살면서 끊임없이 도전이 있으면 좌절하고 하지만 우리는 조금 더 성장한 위치에서 그 다음 단계를 맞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 성장을 이런 이 두 가지 포지션의 어떤 어, 반복이, 이 반복을 아까, 어, 보통 우리가 repetition competence 보는 그런 반복으로 보지 않아, 않으셔야 돼요. 여기서는 성장을 향한 어떤 반복이라고 어, 봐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런 이 두 자리가 서로 어, 반복된다고 할 때 그것은 우리가 희망 없음으로 보지 않고 이게 성장해가는 과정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면 어떨까, 어, 그, 그런 제안을 하면서 여러분 또 그 다음 얘기로 가죠.